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돌아온 아젤의 COOK&CHAT 시간이 되겠어요. 오늘은 남편의 생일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메뉴를 두 개를 하려고 하고요. 메뉴를 두 개 하는 경우는 정말 흔하지 않거든요. 보통 저는 하나만 만듭니다. 그렇지만 오늘은 생일이니까 두 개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어요. 하나는 정말 맛있는 소고기 미역국, 그리고 또 하나는 소불고기. 난이도가 아주 낮은 음식이지만 또 만족도는 높은 그런 음식 두 가지를 준비를 해봤고요. 제가 손이 빠른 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걸릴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아침 10시인데 점심 12시에 먹을 생각하고 2시간 전부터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일단 제가 제 자신을 못 믿기 때문에 꽁꽁 숨겨두었던 기장미역을 먼저 꺼내겠습니다. 오뚜기 이런 거 아니고요. 엄마가 기장에서 아주 최상급으로 사서 보내줬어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물에다 불려야 되는 거 아시죠? 근데 물에 불릴 때도 소금을 좀 타서, 소금을 타서 불려줘야 돼요. 왜냐면 이 미역 얘네들은 바다에 살던 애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살던 곳하고 딱 이렇게 맞춰줘야지만 더 맛있게 풀어집니다. 그래서 소금을 한 스푼 정도 티스푼으로 해서 물에다가 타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미역을 담가 줄게요. 소금이 찬물이라 잘 안 녹아요. 그래서 오늘은 음식을 하면서 어떤 거에 대해서 떠들어 볼 거냐면, 딱히 그렇게 주제는 정하지 않았는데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한번 떠들어 보도록 할게요. 항상 나의 큰 숙제는 도대체 미역을 얼마나 불려야 되나. 이게 부러지면 또 되게 많잖아요. 일단은 요 정도 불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담궈 놓고, 이제 뭘 해야 될까요? 소고기 미역국이니까 소고기를 준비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저께 또 부셔리 푸주간에 가서 소 갈비살로만 한 1kg 사왔어요. 근데 1kg를 다 불고기를 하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 250g 정도 세벼가지고 그거는 국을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우는 아니지만 프랑스 소고기는 어떻게 생겼나 또 한번 보여드리면서, 이 생고기를 다루는 것은 좀 그래. 하여튼 맨날 꺼낼 때마다. 그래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 그거 아시죠? 핏기를 좀 닦아줘야 된다는 거.
피키를 탁탁탁 좀 닦아주시고요. 그래서 언제 떠들 거냐 생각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생각을 해보았는데 아무래도 오늘 남편의 생일이기 때문에 이 남자랑 사는 건 어떻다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안 궁금하실 수도 있지만 보통은 제가 그 국제 커플 이런 블로그를 보니까 그 사람들은 항상 그 얘기를 하더라고. 어떻게 만났으며 마치 국제 커플은 굉장히 특별한 것처럼. 저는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것은 인종이라든지 국적이랑 아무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가 그런 편견들을 많이 갖고 있잖아요. 예를 들면 프랑스 남자는 차갑다. 그리고 이태리 남자는 바람둥이다. 이런저런 편견들이 있는데 사람 나름이고요. 아마 통계상으로 그렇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제가 지금 프랑스에 계속 살고 있지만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프랑스 사람들은 바람을 너무 많이 피우고 바람을 피워도 결혼을 유지하고. 그렇지 않아요. 우리 동네에도 바람 피우다가 이혼한 집이 훨씬 많고요. 바람 피우면은 그걸 찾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제일 황당하게 바람난 경우를 봤는데 학부형끼리 바람이 난 거예요. 갑자기 동네 가십 얘기해서 죄송한데 그건 진짜 황당하지 않습니까? 학부형끼리 바람이 났어. 아침마다 애들 서로 데려다 주다가 눈이 맞았나 봐요. 그래갖고 1년 뒤에 그 두 커플이 다 이혼을 하고 서로 짝을 바꿔가지고 나타났어요. 그런 경우는 내가 본 거 중에 제일 황당했는데 그게 꼭 프랑스라고 일어나는 일 같진 않고요. 자, 그 와중에 저는 이 고기를 이제 좀 썰어야 되겠죠? 이 생고기 써는 게 또 쉬운 일이 아니라는. 태어나서 칼을 갈아본 적이 없어. 근데 칼을 좀 갈아가면서 써야 더 잘 든다고 하던데 제가 또 극혐하는 소리 중에 하나가 칼 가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칼 갈 줄도 모르거니와 갈아본 적도 없어요. 그래도 고기도 이제 한꺼번에 뭉퉁뭉퉁 썰면 훨씬 빠르겠지만 또 그런 또 기술이 제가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하나 꼼꼼하게 썰고 있어요, 지금. 근데 일단 이렇게 소고기를 너무 작게 썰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도 잘 모르니까 조금 큼직하게 썰어서 국거리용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요. 보통 국거리용으로는 양지살을 쓰라고 우리가 또 옛날 가사 시간에 배웠지만 이 나라에서 양지살이 어딘지를 모르겠어. 그래서 나는 그냥 무조건 갈비살을 써요. 어머, 얘 왜 돌아댕겨?
도마를 좋은 걸 써야 돼요. 근데 지금 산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까워서 쓰는데 정말 제가 또 부엌 살림에는 별로 욕심이 없어가지고 싸구려를 샀더니 안 좋아. 조만간 좀 좋은 도마를 제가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봐주신다면. 보이는 게 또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국거리용으로 지금 소고기를 다듬고, 국제 커플들은 꼭 자기들이 어디서 만났고 또 둘이 같이 앉아서 화면을 같이 보면서 그때를 자기들끼리 또 떠올리면서 굉장히 지네들끼리만 <laughs> 추억에 젖는 그런 거를 제가 보다가 꺼버린 적이 되게 많은데 저는 그런 소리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제가 저 남자를 어떻게 만났는지 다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그런 얘기는 생략하고요. 지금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한 남자랑 10년 넘게 살면 싸울까요? 안 싸울까요? 그런 얘기를 이제 해보고 싶은데, 싸우죠, 당연히. 싸우지만 옛날하고 달라진 거는 빈도수가 확 줄었다는 거. 그리고 싸워도 그렇게 격렬하게 싸우지 않는다는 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렇게 된 비법? 꼭 비법이라기보다 얘기를 한다면 서로 어느 정도 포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맞춰나가는 이런 거보다도 포기를 하게 돼. 저 사람은 원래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계속 고치려고 할 수 없다. 이걸 이제 알고 스스로 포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사람은 절대 안 바뀐다. 그거는 아니라고 봐요. 왜냐면 저도 그렇고 제 남편도 그렇고 같이 살면서 바뀐 게 굉장히 많단 말이죠. 예를 들면 저는 처음에 저 남자를 룸메이트로 만났잖아요. 근데 처음에 저 사람 방을 이렇게 들여다보고, 아, 이 사람은 어제 영국에서 도착을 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 왜냐면 옷장이 멀쩡하게 있는데 옷을 다 그냥 트렁크에서 꺼내 입더라고요. 그리고 또 새로 빨래한 옷도 다시 트렁크에 넣어. 근데 곧 떠날 사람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LA에 온 지가 1년이 넘은 사람인 거예요. 그럼 왜 저렇게 하고 살지? 그 정도로 남자가 정리정돈에 대한 개념이 전혀 없었고, 그리고 정말 싫었던 거, 신발을 신고 돌아다니더라고요, 집에서. 그래서 연인이 되기 전에 이미 룸메이트일 때 그걸 내가 컴플레인을 했어요. 왜 신발을 신고 다니냐, 나는 양말 신고 다니는데 네가 신발 신고 다니면 같은 공간을 쓰는데 더럽지 않냐 그랬더니, 아, 미안하다고 그러면서 그때도 신발을 벗었는데 자기 말로는 미국에서는 다 그냥 신발 신는다고 생각을 했대. 나는 미국 사람들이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집에서는 신발을 꼭 벗어줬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해서 그거는 고쳤고요.
왜 그렇게 생각을 했지? 그랬더니 자기가 미국 영화를 많이 봤는데 다 그냥 신발 신고 막 베드에 눕고 그러더래. 사실 그거는 부정할 수 없는 바고요. 저도 그걸 많이 봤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정도로 관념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제가 더러운 거 이런 걸 진짜 싫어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떠냐면 10년쯤 지났을 때 우리 집에서 이렇게 위생이라든지 뭐 청소에 대해서 잔소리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 저 남자가 됐어요. 나는 오히려 저 사람이랑 살면서 웬만큼 더러운 거를 많이 봐주게 됐는데 저 사람은 저처럼 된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안 바뀌는 건 절대 아니다. 사람은 바뀐다. 변할 수 있다. 그래서 뭐 아예 포기를 하고 사는 거는 나한테 너무 스트레스니까 그렇게까지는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고쳐지는 거는 고쳐보려고 노력을 하는 게 좋겠고요. 처음에는 둘이만 살 때 싸우던 이유는 주로 그런 위생관념, 그리고 생활 습관 뭐 이런 것 때문에 많이 부딪혔는데, 사실 부부가 뭐 정치 성향 때문에 꼭 싸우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되게 작고도 사소하고도 남한테 말하기도 부끄러운 그런 걸로 싸우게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포기를 하고 살게 되면서 이제는 뭘로 싸우느냐? 애 때문에 싸워요. 서로 이제 애를 키우는 데 있어서 약간의 의견 충돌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육아를 나누는 데 있어서 좀 불공평하다고 생각이 든다든지 이러면 싸우고, 근데 그마저도 이제 애들이 크니까 또 덜 부딪히게 되죠. 그래서 요새는 별로 싸울 일이 없어. 싸울 일이 없고 고쳐지지 않는 부분들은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삽니다. 그래서 말하다 보니까 뭐 관계에 대해서는 그다지 그렇게 할 말이 없네요. 그리고 저는 솔직히 시댁이 없기 때문에 뭐 시댁에 시부모님 두 분이 다 돌아가셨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저보고 좋겠다고 하는데 일단 시집살이를 해본 적이 없어서 그런 부분은 제가 할 이야기가 없고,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나라의 많은 아줌마들이 진짜 그야말로 시어머니인 것 같아요. 남의 일에 어찌나 관심이 많고 걱정을 많이 하시는지. 제가 딸이 셋이잖아요. 처음에 딸을 딱 낳았더니 약간 관심을 가장한 뭐 그런 듣기 싫은 말을 하더라고요. 아, 둘째 낳아야 되지 않겠냐. 첫째가 딸이니까 아들을 낳아야 되지 않겠냐. 아, 네, 이러고 말았지만 어쨌거나 둘째를 낳았는데 이제 또 딸이에요. 그러니까 또 셋째를 봐야 되지 않겠느냐. 자기가 키워줄 것도 아니면서. 그러시다가 이제 또 셋째를 이제 가지게 됐다 그랬더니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아, 아들 낳으려고 셋째까지 낳는다. 맞아요. 아들 낳아보고 싶어서 셋째까지 해보기로 한 거 맞아요. 근데 뭐 그거 그 사람이 나한테 그렇게 간섭을 해가지고 할 얘기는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나라는 여기저기 너무 시어머니가 많아. 아, 지금 소고기를 이제 끝냈고요. 그럼 소고기를 쓴 이 도마는 한번 씻어야 되잖아요. 그쵸? 씻고 올게요. 미역국에 꼭 들어가야 되는 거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죠. 통양파가 하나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까놓을게요. 아, 제가 오늘 아침 새벽 5시에 일어났거든요. 남편 생일 때문이냐고요? No, no. 뭐 일찍 일어난 이유는 5시에 우리 개가 짖고 난리도 아닌 거예요 또. 근데 얘가 웬만하면 짖는 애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얘가 짖으면 좀 사람들이 왜 저러지? 이런 게 있어. 막 헛짖음이 심한 애면은 그냥 또 짖나 보다 이럴 텐데 정말 심각하게 짖길래 다 나갔거든요. 그 껌껌한 와중에. 그랬더니 정원에 고슴도치가 들어온 거야. 고슴도치가 진짜 커요. 그건 제가 자료 화면으로 <laughs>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그 고슴도치가 있으니까 얘가 그것 때문에 짖은 거야. 근데 막 동물이 나온다고 그렇게 짖고 막 짖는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 일단 죽이고 싶어서 그런 것 같거든요. 우리 개는 진짜 살생견이잖아요. 제가 옛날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그 고슴도치를 우리 개한테서 보호하기 위해서 새벽 5시부터 온 식구 설쳤더니 지금 좀 정신이 한 개도 없어. 그 와중에 또 남편 생일밥은 차려야 되고. 그래서 지금 의욕이 너무 안 나는 바람에 비디오를 켠 거고요. 약간 이제 여기 한국 사람도 없고 제가 수다 떨 친구도 없잖아요. 한국말로 수다를 떠는 거는 엄마 말고는 할 수 있는 데가 없어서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생각해냈는데 저는 좋네요. 들으시는 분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laughs> 저는 제 얘기를 할 수가 있고 들으시는 분이 아 그렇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지금은 이제 마늘을 다듬고 있어요. 저는 미역국에 마늘 넣거든요. 어떤 분은 안 넣는다고 하는데 그건 뭐 자기 취향이니까 저는 마늘 들어간 미역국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마늘을 지금 손질을 하는데 마늘이 너무 많은 거 아니냐고요? 왜냐면 나중에 불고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마늘은 많이 미리 빻아두려고요. 그 마늘 이렇게 싹이 났는데 싹 나도 먹어도 되는 거 맞죠? 싹 나면 먹으면 안 되는 거는 감자인 것 같은데 제가 또 이런 거 무식해가지고 제가 학고 마지막 세대인데 제가 선택했던 선택 과목이 가사가 아니라 불어거든요. 그런 약간 쓸데없는 변명을 해봅니다. 왜 내가 이런 걸 잘 모르는지에 대해서 <laughs> 마치 가사를 배우면 다 아는 것처럼. 마늘을 얼마나 할까? 불고기에는 마늘이 많이 들어가야 맛있잖아요. 그러니까 마늘을 넉넉하게 빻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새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더라고요. 한국도 마찬가지죠. 도대체 왜 저 푸틴은 아무도 안 죽이는지 이해가 안 가고요. 김재규 씨를 수출을 하고 싶은, 돌아가셔서 안 되겠지만. 사람 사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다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또 반박하고 싶은 말은 남자 다 거기서 거기고 남자 다 똑같고 절대 똑같지 않죠. 그러면 옆집 아저씨랑 우리 집이랑 똑같나? 그건 아니잖아, 그쵸? 우리 옆집 아저씨는 고치기도 얼마나 잘 고치고 완전 멋가요반데 우리 집 남자는 세상에 다 아는 똥손이거든요. 그러니까 남자는 거기서 거기다, 이건 절대 아니고, 그 남자라고 다 바람을 피우느냐 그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일반화를 할 필요는 전혀 없다는 거고요. 제가 옛날에 좀 싫어했던 그런 프로가 외국인들이 한국에 살면서 나와서 자기네 나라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문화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 오케이. 근데 막 사람들을 막 일반화 시켜가지고 아, 이태리 사람은 이렇고 프랑스 사람은 이렇고, 그거는 진짜 봤을 때 좀 저는 약간 역겨울 정도였어요. 네가 어떻게 모든 사람을 그렇게 도매급으로 넘길 수가 있는지. 그거는 그날에 살아도 너무너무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데 사람을 그렇게 함부로 일반화하는 거는 저는 정말 그거는 뭐라 그래야 될까? 건방지다고 생각해요. 이 마늘 왜 이래? 이거 먹어도 되나? 이 부분만 잘라야 되겠다. 이 나라는 이상하게 썩은 야채를 많이 팔거든요. 이걸 들고 가서 따지면 뭐라는지 알아요? 유기농이라서 그렇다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지금. 갑자기 또 열받네. 썰다 보니까. 어쨌건 마늘 빻는 소리는 시끄럽기 때문에 일단 빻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마늘을 이만큼 빻았어요. 많죠? 싹싹 긁으면 엄청 많겠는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나는 마늘을 좋아하는 한국인, 다행히도 남편도 마늘을 엄청 좋아하는 이탈리아인, 그래서 마늘을 팍팍 넣도록 하겠어요. 그래서 일단 지금은 미역국에 들어갈 모든 것을 지금 준비를 해놨고요. 그럼 미역국을 본격적으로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물을 저는 5인 가족이니까 3리터를 채웠고요. 냄비에 여기다가 이제 소고기를 먼저 따로 끓여요. 약간 깔끔한 그런 미역국을 끓이고 싶다면 좀 번거롭지만 소고기로 육수를 먼저 내주시고, 그리고 나중에 미역을 또 따로 해서 합체를 해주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소고기를 넣어서 가장 센 불에서 끓여야 돼요. 그러면 이제 막 거품 같은 게 올라오잖아요. 그런 거 이제 걷어내주고, 그리고 원래 정석대로 하려면 다시마를 좀 넣어줘야 되는데 지금 아무리 뒤져도 다시마가 없어. 외국에 사니까 그러려니 해주시고요. 저는 나중에 다시다로 해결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집에서 끓이실 때는 다시마 몇 장 같이 넣어주세요. 그리고 끓고 나면 다시마만 쏙쏙 건져서 버려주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은 맹물에 끓일 수밖에 없다는 점, 심심한 사과를 드리고요. 다시마가 없어. 아, 왜 없지 진짜? 그것도 좀 짜증나는 게 제가 다시마 같은 걸 잘 챙겨두거든요. 그러면은 남편이 그걸 보고 이 흉측한 것은 무엇이지? 썩었나? 그러고 버릴 때가 있어. 그런 것도 이제 한판 싸우죠. 아까 안 싸운다고 했지만 그거는 어떻게 포기를 할 수 없어. 나의 그 비싼 식재료를 그렇게 함부로 버린다는 것은 참을 수 없다는 거 이해하시죠? 그래서 하여튼 그런 부분에는 아직도 싸우고 있고요. 지금 나랑 산 지가 지금 13년인데 한국 식재료 정도는 다 알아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쵸? 일단 지금은 소고기를 이렇게 담궈가지고 육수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물이 끓으면서 소고기가 약간씩 변절하고 있죠. 이 와중에 저희는 미역을 이제 들여다봐야 되겠죠? 미역이 잘 머리를 풀어 헤치고 지금 산발을 하고 있어요. 얘를 이제 한 3번 정도를 찬물에 잘 헹궈 주신 다음에 꼭 짜서 이제 도마에서 한 5cm 정도로 쫑쫑 썰어주세요. 미역을 썰기 위해서 데리고 왔어요. 좀 씻어주시고, 그리고 좀 짜서 이제 도마 위에 눕혀놓고 수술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이 아름다운 기장미역, 초록색이 참 예쁘게 지금 됐죠? 제가 외국에서 애를 3번을 낳았잖아요. 근데 그때마다 내가 남편한테 미역국을 새삼 가르쳤거든요. 근데 이 남자가 2번을 그렇게 망쳐먹더라고요. 미역을 너무 많이 담궈가지고 진짜 국인지 이게 미역 볶음인지 알 수 없는 그런 거를 해대더니 3번째는 제대로 해왔어. 그치만 3번이 마지막이니까 더 이상 미역국을 끓일 일이 없어진 거죠. 산후조리에 진짜 미역이 좋은지는 잘 모르겠는데 남들 다 먹어야 된다고 하니까 저도 그때는 미역국을 열심히 먹었거든요. 그때 하도 이제 한 달 넘게 계속 미역국을 끓여갖고 먹으니까 남편이 한동안 미역국을 보기도 싫다고 한 적이 있었지만 또 몇 년 지나니까 또 그 미역국이 그립다네요. 오늘은 또 한국식으로 생일에는 아무래도 이 밥에 괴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밥에 괴기를 해주려는 거죠 지금. 그래서 외국인 남편이랑 살면 문화 차이가 많이 나지 않느냐 이런 얘기 하시는데요.
문화 차이가 아니라 문화가 통합이 돼요. 예를 들면 각자의 미신이 있잖아요. 그게 더해져가지고 우리는 지켜야 되는 미신이 너무 많은 거야. 막 문지방 밟으면 난리 나고, 밤에 휘파람 불어도 화내고, 해지고 나면은 손톱 못 깎게 하고요. 그 와중에 또 내 남편은 자기의 또 미신을 저한테 강요를 하죠. 그래서 우리가 합의를 본 거는 그러면 둘 다 미신을 존중해주자, 이렇게 된 거죠. 지금 미역을 이 정도로 모아놨고요. 이제 이 미역을 가지고 새롭게 다른 냄비에서 또 조제를 해야 됩니다. 그걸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지금 소고기를 끓이니까 거품이 올라오잖아요. 이런 거품들을 잘 걷어서 싱크대에 과감하게 버려주세요. 이거 다 먹는 사람 있는데 그러면 텁텁해요. 이거를 빼줍니다. 거품이 올라온 건 다 건져냈기 때문에 비교적 깔끔한 지금 소고기 육수가 마련이 되었고요. 그러면은 계속 끓이실 필요 없어요. 왜냐면 나중에 미역이랑 합체하고 또 끓을 거니까. 얘를 그러면 불을 끈 다음에 옆으로 치워놓고 미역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적절한 냄비가 없기 때문에 대빵 큰 냄비를 가져왔고요. 이걸 먼저 달궈서 물기를 없앤 다음 참기름을 3스푼을 둘러주세요. 들기름을 하면 더 고소하다고 하는데요. 저는 들기름이 없으니까 그냥 참기름으로 가겠습니다. 참기름 3스푼 둘러주시고 거기서 이제 중약불에서 미역을 달달달달 볶아줄 거예요. 지금 중약불에서 참치액젓이나 가쓰오부시액 1스푼, 국간장 1스푼 이렇게 넣고 미역들이랑 같이 한 2분 정도 볶아주세요. 그래야 장냄새가 날아가고 맛있어요. 장냄새가 좀 꼬들꼬들하게 나면 좀 그렇죠? 그러니까 장냄새가 날아갈 때까지 살살살살 볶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제 마늘을 넣어서 또 같이 볶아줍니다. 보이시죠? 마늘까지 넣어서 같이 볶았어요. 그렇게 해서 한 2분 정도 볶아준 다음에 아까 만들어 놓은 소고기 육수를 이제 부어주면 80% 완성입니다. 거의 다 돼가요, 이제. 지금 소고기 육수를 합체를 시켰고 가장 높은 불로 올린 다음에 이제 바글바글 끓여줄 거예요. 끓고 나면은 이제 양파를 넣어주면 되는 거죠. 이제 끓었기 때문에 양파를 넣어줄게요. 양파를 넣어서 이제 뭉근하게 한 10분 정도 더 끓이면은 이 양파가 많은 짓을 해줘요. 그래서 갑자기 미역국이 엄청 맛있어져요. 그래서 뚜껑을 덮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